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에서 건설 건자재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기룡입니다. 오늘 그 기초 세미나 자료는 건설 건자재 산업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자료를 가지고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건설업은 이제 수주 산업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수주 산업에 대한 매출 구조 자체가 발주처로부터 신규 수주, 즉 이제 일감을 받은 후에 그 일감에 대한 실질적인 원가 투입을 통해서 저희가 매출을 인식하는 그런 기본적인 좀 수주 산업에 대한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그 공사를 수행함에 있어서 저희가 얻게 되는 회사 측에서 인식하게 되는 이제 매출액과 이제 매출 원가는 결국 이 시공사와 시행사 간의 이제 도급 금액에 기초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매출 원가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도급 금액을 계약을 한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총 들어갈 그 원가에 기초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그 매출액 그리고 이제 그 매출액을 달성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투입을 예상하고 있는 그 원가, 그러한 부분들을 실제 공정률에 따라서 저희가 수익과 비용을 매칭하는 그런 구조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렸던 공정률이라 함은 이제 총 공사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투입돼야 되는 이제 예정 원가 대비 실제 얼마만큼의 실질적인 원가가 투입이 되었느냐를 가지고 공정률을 산출을 하게 되고, 그 공정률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전체 해당 프로젝트에 인식하게 되는 매출액과 매출 원가를 인식한다라는 구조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고 계신 테이블 같은 경우는 그 현대건설에서 공시한 그 다트에서 저희가 확인 가능한 그 현대건설의 개별 프로젝트들을 간단한 예시를 파일을 담아놨고요. 뭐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소 뭐 200개 이상의 현장을 돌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일부분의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공사를 이제 계약을 맺은 이제 발주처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인 그 발주처와 계약을 맺은 공사의 세부적인 공사명, 그리고 이 공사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착공한 공사 착공일과 그다음에 완공 예정일, 그리고 저희가 전체 그 발주처로부터 얻게 될 이제 매출액, 앞서 말씀드렸던 도급 금액이라고 하는 전체 해당 프로젝트의 그 총 매출 규모를 이 기본 도급액에 넣어놨고요. 그다음에 완성 공사액은 현재까지 이 전체 금액 중에서 저희가 인식한 매출액을 얘기를 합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계약 잔액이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향후에 이제 인식해야 될 매출액을 이 계약 잔액이라고 표기를 해놨고, 거기에 맞춘 이제 진행률을 이게 공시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건설사들은 개별 프로젝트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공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매출 인식 예시를 간단히 넣어놨습니다. 앞서 공정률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수익과 비용을 매칭하는 구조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시간과 실제로 인식하는 매출액의 속도가 비례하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그 매출액을 인식하는 구조 자체가 이제 뭐 시간과 정비례한다라는 부분들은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 뭐 요 해당 프로젝트들을 보시면 실질적으로 매출액을 인식하는 속도 자체가 약간 누워있는 S커브 모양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 현장의 공사 현장을 저희가 예시로 든다라고 하면 이제 초기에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골조를 올리기 이전에 저희가 아파트 부지를 다지는 뭐 토작업이나 기타 등등의 그런 작업들을 사전적으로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전체 아파트 공사의 총 그 원가 중에서 실제 그런 토작업을 비롯한 이제 전반적인 그 부지 조성 작업에 대한 부분들 혹은 그 부지의 초기 작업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전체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는 매출액이 조금 슬로우하게 인식되는 구조가 있습니다. 뭐 아래쪽에 이런 해운대 재건축 같은 경우에도 초기에는 매출이 좀 슬로우하게 진행이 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 골조가 올라가고 점점 이제 층수가 올라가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뭐 건자재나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투입이 되면서 좀 매출액이 좀 튀는 그런 그림들이 나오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아파트가 어느 정도 외형을 띠게 되고 이제 거의 대부분 마무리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 또 매출액이 조금 슬로우해지는 이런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시로 이제 아파트 현장에 대한 매출 인식 구조를 말씀드렸는데, 뭐 이를테면 뭐 플랜트 같은 경우, 뭐 특히 발전 플랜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전체 발전 플랜트 공사를 짓는데 투입되는 원가들 중에 뭐 주요 그 주기기나 뭐 그런 것들, 뭐 터빈이나 보일러 같은 그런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그러한 기자재가 이제 현장에 세팅이 되는 경우에는 일시에 이제 투입되는 원가가 좀 커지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좀 매출이 중간에 튀는 이런 부분들 역시도 그러한 앞서 말씀드렸던 그 수주 산업의 좀 특성, 그 매출액과 매출 원가를 그 공정률에 따라서 인식한다, 매칭해 나간다라는 맥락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보고 계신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커버하고 있는 주요 대형 건설사들에 대한 실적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테이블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뭐 아무래도 그 지난 10년 이상의 실적을 쭈루룩 넣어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이 상단에 있는 것들이 이제 매출액, 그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있는 게 이제 영업이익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보시는 것처럼 아무래도 매출액에 대한 변동보다는 요 영업이익단에서의 그 각 회사들의 연간 그 변동치가 좀 크다. 어떻게 보면 영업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에 대한 변동성이 크다라는 부분들을 숫자상으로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2013년도에 있었던 그런 해외 쪽의 대규모 손실이 있었던 이런 사례들 때문에 뭐 사실은 이러한 그 영업 손익에 대한 변동폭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모습들이 뭐 매출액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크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실제로 앞서 말씀드렸던 전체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게 되는 이제 매출액과 매출 원가를 가지고 공정률에 따라서 매칭을 해나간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드렸던 그 매출 원가의 근간이 되는 그 예정 원가라 함은 최종 원가가 아니라 공사를 수행하기 이전에 이제 각 회사에서 산출하는 예정 원가입니다. 그러한 예정 원가가 공사 진행 중에는 분명히 더 절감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오히려 코스트가 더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게 되고, 그렇게 돼서 이제 공사 중에 예를 들어서 예정 원가가 상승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되게 되면 건설사는 그 해당 현장에 대한 그 원가율을 조정을 하게 되고요. 그러한 원가율 조정 자체가 이제 총 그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원가에 대한 변동을 좀 어떻게 보면 증가시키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되게 되면 거꾸로 얘기하면 기존에 쭉 그 공정률에 따라서 인식했던 그런 어떻게 보면 과대 계상됐던 그런 이익들이 한꺼번에 단기에 다 조정 과정에 거쳐서 단기에 일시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영업 손익에 대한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좀 크다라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수주 산업의 좀 특성 중에 하나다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요 실적 테이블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 뭐 과거의 어떤 실적이나 향후에 저희가 좀 추정하고 있는 이런 실적에 해당하는 부분들에 대한 추정치를 뭐 산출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이제 주택 사업과 해외 쪽에 대한 어떤 손익에 대한 부분들, 그 두 가지 포인트가 좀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주택 분양 증가, 어떻게 보면 대형 건설사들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주택 건축 부분이 해당이 될 텐데요. 요 왼쪽 그림을 보시면 실제로 주요 지금 하고 있는 그 coverage 업체들에 대한 연간 주택 분양과 그다음에 계획, 그리고 올해 가이던스 추이를 넣어놨습니다. 보시면 공통적으로 2015년도에 대형 건설사들에 대한 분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부분들을 좀 육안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실제로 2015년도에 가장 많은 분양 실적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돌아가서 보시면 실질적으로 2015년도의 실적이 향후의 실적과 비교를 해보면 오히려 좀 작은 상황입니다. 뭐 이런 회사들도 지금 매출이 다 좀 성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거꾸로 얘기하면 2015년도에 분양 실적은 가장 좋았지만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실적 반영에 대한 효과는 2016년도, 17년도, 뭐 조금 더 긴 회사는 2018년도까지 그 후행적으로 실적이 좀 개선되는 모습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제가 공통적으로 분양 물량이 증가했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주요 대형사들의 건축 주택 부분의 매출액 추이나 전망을 보시면 지금 2015년도 대비해서는 2016년도, 17년도 혹은 뭐 18년도까지 늘어나는 그런 회사들의 모습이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 앞서 말씀드렸던 뭐 똑같은 얘기이긴 하지만 이제 매출액과 매출원가를 이제 공정률에 따라 인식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뭐 초기보다는 좀 중간 단계에서 매출이 좀 더 튄다라는 말씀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분양 물량에 대한 실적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면 당해년도의 어떤 실적보다는 그 이후의 실적이 후행적으로 좀 기여가 올라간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주택 사업에 대한 전망을 하는 데 있어서의 뭐 여러 가지 변수가 고려돼야 되겠지만, 뭐 간단하게 이제 최근에 있었던 뭐 정부 정책 같은 경우에도 4월 7일 그 서울시장 선거에서 이제 오세훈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고요. 뭐 그때 당시에 이제 오세훈 후보가 밝혔었던 이러한 전반적인 공약들, 뭐 특히 이제 주택에 대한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뭐 민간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좀 활성화시키겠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뭐 이러한 교통 대책에 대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주택 사업에 있어서도 그렇고, 혹은 이제 토목이나 인프라 사업에 있어서도 이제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이제 보다 뭐 기존보다는 조금 더 나은 뭐 주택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분양 물량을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혹은 토목 인프라 같은 이런 공사 현장들에 대한 일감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뭐 그러한 기대감들이 뭐 주가에는 반영이 됐었다라는 부분들을 뭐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이제 원론적인 얘기로 본다라고 하면 주택 사업의 기본적인 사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보다 많은 신규 분양 물량이 풀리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것들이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신규 단지에 대한 분양 단가에 대한 부분이나 혹은 이제 분양 물량, 뭐 결국은 이제 그 해당 부지, 유한한 이제 부지에 얼마만큼의 많은 분양 물량을 얼마만큼의 높은 분양 단가로 분양을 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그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수익성이 결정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특히 이제 2019년도 하반기부터 이제 서울 지역의 좀 신규 분양 단가 추이, 물론 이제 과거 1년 평균이긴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뭐 이러한 부분들은 지난 2019년도 6월에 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발표한 뭐 고분양가 사업장 심사 기준 강화나 혹은 2020년도 7월 말부터 시행됐었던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시행 이후로 특히나 이제 서울 지역의 신규 분양 단가가 좀 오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서울 지역의 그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좀 활성화시키지 못했었던 그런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간단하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최근에 아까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작년 7월 말부터 시행된 이후로 이제 서울 지역의 어떤 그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좋냐 나쁘냐에 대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기존보다 분양가를 더 올릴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볼 수 있는 예시가 사실은 대형 단지들 중에서 많지 않았는데, 뭐 최근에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가 예상보다 이제 높은 분양가가 책정이 되면서 오히려 기존의 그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심사하는 이제 분양가보다 실질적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이 됐을 때 오히려 분양가가 더 떨어질 거다라는 시각과는 반대의 결과가 사실은 나왔습니다. 뭐 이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서울 주요 재건축 재개발 지역에 좀 분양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대형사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는 서울 사업지에 대한 분양 속도를 조금 더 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됐었고요. 뭐 실질적으로 뭐 이러한 부분들이 100% 다 여기에 반영이 됐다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지금 주요 대형 건설사들의 2021년도 분양 실적은 2020년도 대비해서 다들 조금씩 더 증가할 거다라고 지금 계획을 전반적으로 세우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좀 주택 사업을 보다 많은 분양 물량을 통해서 주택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성장시키려고 하는 니즈를 가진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좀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실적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했던 그 두 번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주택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해외 손실에 대한 부분들. 아까 주요 대형사들의 연간 실적 테이블을 말씀드리면서 왜 이렇게 대형 건설사들의 그 영업 손익에 대한 변동폭이 컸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잠깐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뭐 수주 산업에 대한 특성이다라는 부분들을 조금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2013년도부터 이제 국내 건설사들에 대한 해외 쪽 대규모 손실 반영이 좀 시작이 됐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를 돌리기 위해서 전체 그 발주처와 계약한 매출액, 그리고 그 매출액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건설사가 이제 추정한 그 예정 원가를 근간으로 이제 매출액과 매출 원가를 매칭해 나간다는 말씀을 좀 반복적으로 드리고 있는데, 뭐 결국은 이러한 대규모 해외 손실이 나왔다라는 이유는 뭐 기존에 예상했던 예정 원가를 크게 상회하는, 어떻게 보면 예상보다 보다 많은 원가들이 투입이 되고 결국은 이제 매출액보다 더 많은 매출 원가에 대한 투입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이러한 대규모 해외 쪽에 대한 손실이 좀 이어졌었던 상황들이 과거에 좀 있었습니다. 요게 2018년도 들어서 굉장히 좀 의미 있게 그 해외 쪽 관련된 손실 규모가 좀 축소가 됐고, 2019년도에도 그 기조가 유지가 되긴 했었지만 2020년도에는 익히 알고 계신 이 코로나19라는 그 좀 이슈 때문에 뭐 특정 국가의 뭐 특정 현장이 뭐 일정 기간 셧다운 된다거나, 뭐 셧다운 된다라고 하면 당연히 거기에 들어가는 공사 지연에 대한 코스트가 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뭐 등등을 포함하다 보니까 2020년도에는 다시 요 추가 원가에 대한 규모가 조금 더 확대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뭐 작년도 실적에는 조금 부정적인 요인으로 좀 반영이 됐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연간 영업이익, 영업손익으로 표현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 보시면은 굉장히 좀 들쭉날쭉한 모습들이 과거에 이런 해외 쪽 추가 원가 이슈가 발생했던 시기에 다들 조금씩 그러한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됐다라는 부분들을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 아래쪽에 보고 계신 테이블은 저희가 이제 valuation 측면에서 이제 건설업 지수, 그다음에 이제 코스피 지수의 PBR과 이 두 지수 간의 어떤 valuation에 대한 갭, 할인율을 좀 그려놓은 차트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오히려 건설업 지수가 이제 코스피 대비 좀 프리미엄을 받았었던 구간들도 있었고요. 뭐 금융위기 때는 다시 좀 multiple이 좀 하향이 됐었었고, 뭐 해외 쪽 수주가 증가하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왔지만 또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제 해외 쪽 대규모 손실이 이어지면서 좀 multiple이 많이 내려가 있는 상황, 그런 들이 쭉 이어졌었고, 뭐 2018년도에는 뭐 남북 경협에 대한 기대감이 좀 일시적으로 반영이 됐었었고, 뭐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우려가 반영됐던 부분들, 그리고 2020년도 이제 3월에는 코로나19에 대한 부분들이 좀 발생이 됐는데, 뭐 결국은 이 코스피 지수와 조금 더 푸른 건설업 지수 간의 PBR의 격차를 보면 지금 여전히 그 할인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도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도 지금 여전히 디스카운트에 대한 폭이 줄지 않고 오히려 확대됐다라는 부분들을 이유를 곱씹어 보면 아무래도 건설업이라는 특성 자체가 그 더 많은 이제 수주 일감을 확보를 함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거꾸로 이제 과거에 이제 건설업 지수가 좀 multiple이 올라갔던 구간에서 뭐 해외에 대한 수주가 올라갔던 구간에서 좀 multiple이 올라갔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뭐 이러한 부분들을 기대할 수 있는 해외 수주 증가 측면에서는 실질적으로 2020년도 수주 실적은 2019년도 대비 다 수주는 올라온 건 맞지만 아무래도 투자 심리상 코로나19나 뭐 저유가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전반적인 해외 수주에 대한 의미 있는 좀 반등을 이끌어내긴 좀 어려울 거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해외 쪽에 대한 추가 원가 이슈가 계속적으로 코로나19에 기인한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됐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뭐 주택사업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뭐 재건축 재개발 사업지 추진에 필요한 뭐 조합 총회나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래도 집단 감염 우려 때문에 조금씩 지연되면서 뭐 전반적으로 분양에 대한 부분들도 예상보다는 조금 좀 제한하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코로나19나 뭐 저유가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건설업에 대한 좀 디스카운트가 좀 보다 확대됐다, 뭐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앞서 뭐 해외 수주에 대한 부분들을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이 아래쪽에 보고 계신 그래프를 보시면 연간 해외 수주에 대한 금액 추이를 연간으로 이렇게 쭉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2020년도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숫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007년도부터 2020년도까지의 수주 실적이 전체 토탈 해외 수주의 약 76%를 차지한다라는 부분들 참고 삼아 좀 말씀을 드리고, 2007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해외 수주가 성장을 했다. 뭐 그 이유는 아무래도 기존의 뭐 1,000억 원 단위의 현장들에서 이제는 조 단위의 그런 대형 프로젝트들이 수주 성과로 지금 이어지면서 의미 있는 수주 증가가 2007년도부터 일어났다라는 부분들은 좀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페이지를 보시면 지금 2020년도 누계 기준으로 저희 해외 수주에 대한 구조를 좀 쪼개보면 지역별로는 여전히 중동 쪽이 가장 높은 상황, 그다음에 이제 공종별로는 플랜트가 가장 높은 상황. 결국은 이 중동 플랜트에 대한 그 시장이 국내사들의 어떤 해외 수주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부분들을 참고 삼아 좀 말씀을 드리고요. 해외 수주를 보시면 아무래도 중동 주요 국가들, 뭐 이제 산유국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국가들이 결국 더 많은 공사 물량을 이제 발주를 낸다. 건설사 입장에서는 더 많은 공사를 따올 수 있는 그런 우호적인 환경이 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기본적으로는 유가가 좀 올라줘야 주요 그 중동 산유국들에 대한 재정 수입이 나아지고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재정 지출로 확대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맥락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뭐 최근 뭐 유가, 뭐 극단적인 예로 뭐 오늘 유가가 올라서 오늘 발주처가 당장 그 공사를 이제 발주를 낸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부분들이 당장 뭐 내일 모레 건설사들의 수주로 이어지기는 어렵습니다. 뭐 그렇게 되는 이유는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발주처의 재정상황이 나아져서 발주처가 어떤 공사 물량에 대한 발주를 낸다라는 의사결정이 내는 시점과 실제 건설사 입장에서 실제로 본계약 체결을 통해서 수주를 인식하는 데까지는 이러한 절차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유가와 실제 건설사들의 수주가 뭐 동행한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오른쪽 그림 보시는 것처럼 뭐 보시기에 따라서는 조금 이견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유가와 그다음에 저희의 해외 수주 그리고 해외 수주 내에서 공정별로는 이 플랜트 수주에 대한 부분들을 그려보면 아무래도 동행보다는 약간은 좀 후행해서 이제 해외 수주 혹은 플랜트 수주가 좀 증가한다라는 부분들 역시도 뭐 이러한 구조에 기인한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중동 주요 산유국들에 대한 발주 여력이 좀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전제가 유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실제로 월드뱅크에서 제시하는 그 주요 산유국들의 그 재정 균형 유가, 그러니까 재정 수입과 재정 지출을 일치시켜주는 유가 레벨과 실제 이제 두바이 유가를 추이를 그려보면 아무래도 재정 수입이 제한적인 상황에서 재정 지출을 좀 확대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뭐 이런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재정 수입 자체가 좀 뭐 녹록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좀 재정 지출을 확대시키기는 좀 어려운 구간들이 있을 거고요. 뭐 이러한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해외 수주에 대한 증가를 기대하기 좀 어려운 상황들, 그리고 이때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가가 다시 좀 반등에 성공을 해서 어느 정도 좀 60불대 정도에 안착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뭐 이러한 부분들이 당장 60불대에 터치를 했다라고 해서 바로 해외 수주가 증가할 거냐는 측면보다는 뭐 이러한 유가 레벨이 좀 안정화되거나 혹은 좀 올라가는 그런 기간들이 좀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뭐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나아진 중동 그 주요 발주국들, 산유국들에 대한 재정 수입이 개선이 되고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재정 지출로 이어진다면 뭐 앞서 보셨던 그러한 구조에 기인한 해외 수주가 좀 향후에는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맥락에서 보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한 그런 상황 파악이 아닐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건설 파트의 이제 마지막 부분은 신사업 추진에 대한 계획입니다. 이 테이블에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건설 산업에 대한 변화는 이 신사업에 대한 추진을 좀 보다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계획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건설사들이 내세우고 있는 그 세부적인 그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 뭐 국내 연료전지 발전이나 뭐 기타 뭐 디벨로퍼에 대한 부분들을 강화한다라는 부분들, 뭐 데이터 센터에 대한 뭐 운영 사업에 대한 부분들, 뭐 2차전지 리사이클링 같은 이러한 다양한 신사업에 대한 추진을 지금 추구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구체화되는 시점에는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건설 업종에 대한 multiple을 상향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그 준비한 그 건설 산업에 대한 기초 세미나 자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